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월 십팔일 삼백육십오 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부터는 다니엘서를 읽게 되는데 오늘 읽을 말씀은 다니엘서 일 장에서 삼 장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면 다니엘서의 저자는 다니엘입니다. 기록연대는 주전 오백삼십 년경으로 추정되고 기록 목적은 하나님만이 역사의 주권자 되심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기록되었고 다니엘의 형통하는 삶을 보여주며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기 위해서 기록되었습니다. 일 장은 다니엘서의 서론 부분으로 다니엘의 유배와 신앙적 승리를 다루는데 다니엘과 세 친구와 바벨론에 오게 된 경위와 그들을 바빌론 제국이 신하로 삼으려는 느부갓네살의 노력이 나옵니다. 표면상으로는 느부갓네살이 그들의 삶을 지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니엘서는 그들을 다스리시는 분이 오직 하나님이심을 선포합니다. 먼저 다니엘은 자신과 자신의 세 친구가 어떻게 포로로 끌려왔는지에 대해 밝힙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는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으로 바빌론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거부하고 채식을 할 것을 청하였고 열흘 동안의 시험 기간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위대하심을 증명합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에게 지식과 명철을 주셨고 더욱이 다니엘에게는 환상과 꿈을 깨닫는 능력까지 주셨습니다. 이 장은 다니엘과 세 친구의 참된 지혜가 바빌론 사람들에게서 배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임을 입증합니다. 재위 이 년에 이상한 꿈을 꾼 느부갓네살 왕은 그 꿈의 의미는커녕 그 꿈의 내용을 알지 못하여 큰 번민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러자 바빌론의 모든 속국에 거하는 술사와 점쟁이들을 통해 그 꿈을 알아내려 하지만 그들은 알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이에 느부갓네살 왕의 노가 더하여서 바빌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죽이려고 하고 이에 다니엘은 명철한 말로 느부갓네살 왕에게 원하는 기한 내로 꿈을 해석할 것을 약속합니다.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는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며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지혜를 간구하게 됩니다. 왕의 시위대 장관 아리옥은 느부갓네살 왕에게 다니엘을 소개한 후 다니엘은 먼저 그 꿈의 시행자가 하나님이심을 말하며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은 신상의 꿈임을 알려주고 바빌론 또는 세상이 앞으로 당할 심판의 모습을 낱낱이 해석해 줍니다. 느부갓네살은 자신의 꿈을 알게 한 다니엘에게 절하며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찬양합니다.
삼 장에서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믿음의 시험에 처하게 됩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백성들에게 명령을 내려 자신이 만든 신상을 경배하도록 하고 이를 행하지 않는 경우 사형에 처할 것이라고 선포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런 왕의 명령에도 다니엘의 세 친구는 금신상에 경배하지 않고 이로 인해 느부갓네살 왕의 진노를 사게 됩니다. 결국 그들은 극렬한 용광로 불에 들어가게 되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죽지 않고 하나도 상하지 않는 몸으로 풀려나게 됩니다. 이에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의 세 친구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들에게 높은 지위를 줍니다. 오늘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다니엘서 일 장 팔 절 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왕이 정해준 음식이나 왕이 마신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겠다고 마음속에 작정하였으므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려고 내시들의 통치자에게 요청하니 이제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인도하사 내시들의 통치자에게 호의와 친절한 사랑을 받게 하시니라. 다니엘은 바빌론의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침공했던 주전 육백오 년경에 왕족과 귀족들의 아들들을 포로로 잡아왔을 때 친구들과 함께 바빌론으로 끌려왔습니다. 바빌론은 식민지들에서 젊은이들을 포로로 잡아와 삼 년 동안 왕궁에서 지내게 하고 왕이 먹는 음식과 포도주를 제공하고 최고의 교육을 받게 했습니다. 그렇게 훈련시켜 왕궁에서 신하로 등용하든지 고향의 관리로 보내 식민지 백성들에게 바빌론의 우월성을 선전하고 충성하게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잡혀왔지만 다니엘은 바빌론 왕궁에서 호의호식하고 최고 수준의 교육을 받으며 부족함 없이 지내고 장차 바빌론 왕궁에서 관직을 맡을 수 있는 출세길이 열린 것입니다. 낯설고 물설은 타국 땅에 포로로 끌려와서 이런 대접을 받는다는 것은 정말 큰 축복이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시작부터 고민거리가 있었는데 왕이 그들에게 주는 음식과 포도주가 바빌론의 우상에게 제물로 바쳤던 것들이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는 것을 금지하셨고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에도 매우 진노하셨기 때문에 다니엘은 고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다니엘이었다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든 말든 맛있는 음식을 먹고 출세하고 성공하게 된다고 하면서 그것을 먹겠습니까? 아니면 맛있는 음식도 출세도 좋지만 하나님을 슬프게 해드리고 내 신앙을 더럽힐 수는 없다고 하며 다니엘처럼 그것을 거절하시겠습니까? 다니엘은 왕의 진미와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겠다고 마음속에 작정했고 바빌론 관원에게 채식하게 해달라고 부탁했고 하나님은 그의 믿음을 보시고 축복하시며 그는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 관직에 올랐고 나라가 바뀌고 왕이 바뀌어도 변함없이 귀하게 쓰임받는 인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온전한 믿음은 세상의 부귀영화와 성공을 잃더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은 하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버리기로 뜻을 정한 사람을 실망시키거나 손해보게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실 뿐 아니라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로 선택한다면 하나님께서 길을 여시는 것과 놀라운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구월 십팔일 삼백육십오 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